테슬라 모델3 vs 3대 명차. 테슬라 모델3는 똑똑한 전기차예요. 자동으로 차선을 지켜주고 속도도 조절하고 핸드폰으로 문도 열 수 있어요. 게다가 기름 대신 전기로 달리니까 돈도 아끼고 환경에도 좋아요. 그래서 편리하고 미래적인 차를 원하는 사람들은 테슬라를 사요. 마치 스마트폰 같은 자동차예요. 그런데 롤스로이스, 벤틀리, 마이바흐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이 차들은 기능보다도 느낌과 품격이 중요해요. 마치 자동차계의 명품 가방 같은 거예요. 타는 순간부터 부드럽고 조용해요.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나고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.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느낌이에요. 아니, 너무 편해요. 의자가 따뜻하고 마사지도 돼요. 뒷좌석은 비행기 1등석처럼 넓고 조용해요. 세상에 몇 대밖에 없는 예술 작품 같아요. 가죽, 나무, 스티치까지 모두 사람이 직접 손으로 만들어요. 그래서 보기만 해도 와, 진짜 고급스럽다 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. 그럼 왜 비싸도 사람들은 이런 차를 살까? 테슬라는 똑똑한 차라면 이 세 차는 마음을 채워주는 차예요. 어떤 사람들은 기능보다 기분, 속도보다 품격, 효율보다 감성을 선택하는 거예요. 한 줄로 정리하면 테슬라는 미래의 기술이고 3대 명차는 예술과 감성이에요.